네, 안녕하세요. 다정주택 구과장입니다. 이번에는요, 인천 서구 마전동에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검단사거리역 도보로 이용 가능한 역세권의 위치고요. 자, 주변 환경 보시면 이렇게 아파트 단지 인근에 새로 조성된 주택구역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우리 녹지뷰에 아주 넓은 쓰리룸 이억 원대에 나왔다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나와봤고요. 자, 이쪽 보시면 이렇게 자주식 주차장이 겹주차 없이 백 퍼센트 이용하실 수 있게 다 시설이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내부로 들어가서 예쁜 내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Let's go. 네, 내부로 들어와 봤고요. 바닥에 타일하고 줄눈 시공 아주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에 보시면 신발장 아주 크게 네 칸 들어가 있고요. 이 중간에 이렇게 앉아서 신으실 수 있는 공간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고요. 자, 삼단 슬라이딩 중문 거실입니다. 이 남향의 산조망인 호수이고요. 이렇게 이 거실 view가 무슨 큰 액자 걸어 놓으신 것처럼 아주 좋은 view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은 이제 농지이기 때문에요. 건물은 들어올 수 없는 방향이라 네, 영구조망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 잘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은 대면형 구조고요. 디귿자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 보이시는 요 비스포크 냉장고 무상 제공되는 옵션입니다. 이렇게 양문형, 그리고 이쪽에 김치 냉장고까지 이렇게 옵션 들어가 있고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 방향이 남쪽의 산조망으로 창이 크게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에서 보시는 view도 남향 산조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한쪽 공간에 알파룸 공간이 있는데요. 팬트리장 쓰실 수 있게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붙박이장 없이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시고요. 자, 안방 화장실입니다. 자, 웬만한 집 메인 화장실 크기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바닥 타일하고 줄눈 시공까지 실버 색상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잘 해놓으셨네요. 네, 여기 안방이었고요. 자, 그리고 안방 좌측에 보시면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에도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침대와 책상 충분히 배치 가능한 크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벽지를 연보라색 실크 벽지로 아주 이쁘게 잘 해놓으셨네요. 자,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자, 이 방이 베란다 있는 방이고요. 자, 첫 번째 작은 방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 보여주는 것 같네요. 이쪽에 베란다에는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실 수 있는 수전하고 배수시설 다 들어가 있고요. 천장에 이렇게 빨래 건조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view를 살짝 보여드리면 네, 요런 녹지 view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메인 화장실입니다. 샤워 파티션 들어가 있고요. 바닥에 타일하고 줄눈 시공까지 아주 고급스럽게 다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수납장, 조명 거울, 젠다이 선반, 뭐 독립식 세면대, 치마형 변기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요 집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우리 생초로, 생애 최초로 집 구입하시는 분들은 실입주금 천만 원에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아니면 내가 생초가 아니시다 하시는 분들은 삼천 정도 예상하시면 되겠고요. 네.
이 산조망의 남향호수는 가장 인기가 많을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빠른 진행 하시는 게 유리하시겠고요. 자, 가격 궁금하시죠? 이억 후반대입니다. 이억 구천만 원대 예상하시면 되겠고요. 자, 실면적이 구십사 점 육팔 제곱미터예요. 거의 삼십 평이 넘는 평수이기 때문에 여기에 아주 저렴하게 우리 검단신도시 쪽 마전동에서 내 집 마련 하실 분들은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